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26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화면 왼쪽이 Gyeongnam FC, 화면 오른쪽이 대전 시티즌입니다.
네, 가뜩이나 박주성 선수가 오늘 없고요.
네, 올려줬습니다.
좋습니다.
헤더 그대로 잡아내는 이준희입니다.
또 네.
시작부터 날카로운 프리킥을 한 차례 보여줬던 이호석입니다.
네, 다만 경기마다 최근 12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데요.
네, 올려줬습니다.
좋습니다. 오호.
이준희가 먼저 반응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지속화되면 조금 고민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말콩이 돌아서지 못했는데 볼을 끝까지 따내는 경남입니다. 브루노 넓은 공간으로 밀어줬습니다. 안성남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이제 중앙 쪽으로 들어가는 안성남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말컹에게, 말컹 오른발 슈팅 살짝 벗어납니다.
말컹이죠? 오호!
시작부터 위협적인 슈팅을 가져가고 있는 말컹입니다.
네, 강한 체구 못지않게 정말 대단한 킥력을 보유하고 있는 말컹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한번 밀어놓고 그대로 다이렉트 슈팅을 가져가봤던 말컹이었습니다. 중앙 쪽으로 밀어줍니다. 버텨냅니다. 그리고 먼 거리 왼쪽 측면으로 밀어줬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이호석입니다. 이호석!
이호석의 왼발 막아냅니다.
이호석! 골!
이준희.
친정팀 상대로 대단한 스토리를 한번 낼만했던 이호석입니다.
<laughs> 그렇죠. 하지만 역시나 경남의 이 두툼한 수문장 이준희가 오늘도 1실점을 막아줍니다. 전상훈과 이호석이 직접 갑니다. 맞고 굴절됐습니다. 높이 처리했던 안성남. 다시 헤딩 경합. 볼을 탈취해왔던 김대열 슈팅까지.
좋습니다. 네.
이준희 품 안으로 들어갑니다. 빼줬습니다. 이호석 브루노에게 돌아서는 브루노 오른발 슈팅까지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오! 골!
선제골 뽑아내는 브루노.
브루노!
이렇게 되면서 대전이 앞서갑니다.
네, 어느 정도 대전에게 그리고 브루노에게 운이 좀 따른 골이 됐는데요. 굴절이 정말 절묘하게 연결이 된 대전의 선제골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된다면 맞고 굴절돼서 들어갔기 때문에 브루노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이 될지 다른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으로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안정된 수비 조직력을 경남을 상대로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도 이제는 요구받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밀어줬습니다.
좋습니다. 브루노, 브루노, 브루노!
브루노에게 갑니다. 브루노 이번에 막혔고 다시 한번 재차 슈팅까지 두 번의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슈팅! 골!
최영준 넓은 공간 활용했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네.
이상현 한번 밀어놓고 올려줍니다. 뒤쪽으로 길게 김근환의 헤더, 말컹!
좋습니다!
크로스바 상단을 벗어납니다.
네, 자, 오늘 투톱백에서 가장 기대할 수 있는 장면이 바로 이런 건 아니겠습니까?
네,
네, 바깥쪽 김근환 그리고 중앙 쪽 말컹, 머리만으로 충분한 공격 전개가 이루어졌습니다.
맞고 굴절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버텨줬던 우주성 뒤쪽으로, 그리고 슈팅!
오, 자, 네!
살짝 벗어납니다. 브루노의 슈팅.
자, 처리가 미처 안 됐던 상황에서 바깥쪽 브루노에게 정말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자, 각도가 좀 넓지 않아서였을까요?
네,
정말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한 번에 길게 찔러줬습니다. 이호석 다이렉트로 밀어줍니다.
아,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뒤쪽으로 빠져 슈팅!
슈팅!
골!
추가골 뽑아내는 대전입니다.
와, 기가 막힌 한 방입니다. 네. 지금 정말 반대쪽에서 정민우 선수가 좋은 위치를 잡고 들어가고 있었는데 반대쪽 측면에서 길게 전환해주는 패스가 득점 차이를 확실하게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스코어는 2대0 경남과의 격차를 더욱더 벌리고 있는 대전 시티즌입니다. 이렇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26라운드 맞대결, 일단 전반전은 대전이 앞선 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후반전 경기도 출발합니다. 이제 화면 왼쪽이 대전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경남입니다. 갑니다. 붙여줍니다. 길게 헤더!
오, 좋아요.
머리에 닿지 않았습니다.
네.
오픈 위치에서부터 압박을 펼치고 있는 대전인데요. 끝까지 살려냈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그리고 브루노입니다. 브루노 밀어줍니다. 결대로 연결된 패스 김찬희, 김찬희, 김찬희!
오, 열립니다. 김찬희!
골대!
와!
골대 강타!
와, 세게 막을 수 있었는데요. 네.
시작부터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찬희입니다. 뒤쪽으로 빠진 볼 브루노 띄워줬죠.
잘 봤어요.
펀치!
네.
다시 백이종, 백이종 직접 갑니다.
오, 따!
벗어납니다. 날카로운 슈팅을 보여줬던 백이종입니다.
네, 자, 일단은 김종부 감독의 교체 수도 현재까지는 확실하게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권용현 선수가 투입되면서 정원진 선수가 슈팅!
오, 좋아요, 좋아요!
막아냅니다.
와!
전수현!
네.
안성남 대각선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가슴으로 받아놨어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자, 돌려놨습니다. 오호, 네.
들어옵니다. 태클로 막아내는 전상훈. 정원진 다시 한번 붙여주죠.
오, 오!
헤더! 골대!
와!
뒤쪽으로 맞고 흘러나갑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길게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백이종 올려주죠. 뒤쪽에서 헤더!
자, 좋았어! 와!
골대! 또 한 번의 골대! 오늘 경기 무려 두 번의 골대를 맞춥니다.
와, 네. 또 한 번 측면에서의 크로스. 브루노가 지금 몸을 날리면서 경남 이적 후 첫 골을 눈앞에 뒀던 상황인데 이것마저도 또 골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네. 역습을 펼치고 있는 대전인데요. 왼쪽 측면으로 어느덧 이동한 브루노입니다. 스피드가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브루노, 브루노의 오른발 슈팅!
오, 네.
이준희가 잡아냅니다. 브루노가 볼을 빼냈습니다. 브루노 돌파 시도합니다. 브루노 안쪽에서 크로스 헤더 들어갑니다.
자, 또! 오, 골! 백이종!
결국은 교체 출전한 백이종이 오늘 경기 경남의 첫 번째 골을 뽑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이제 더 알 수 없는 흐름으로 가겠고요. 베테랑 백이종, 정말 중요한 순간에 자신의 존재감 발휘합니다.
스코어는 2대1이 되면서 양팀의 간격은 다시 한 점 차가 됩니다. 이번에도 브루노에게 연결됩니다. 꺾어줬습니다. 박스 안쪽 밀어줍니다. 정원진 다리 사이로 빼냈고 정원진 막아냅니다.
자, 좋습니다. 오! 아하! 와! 지금 길게 길게 넘어가는 크로스들의 궤적이 상당히 좋아요.
이번에 또 띄워줬어요. 백이종 가슴으로 받아놨습니다.
자, 이것도 좋습니다. 네.
백이종, 백이종 마이커 골!
오, 마이크! 와, 마이크!
말컹!
동점골!
말컹!
말컹입니다.
말컹입니다! 말컹!
오늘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와, 네! 경남이, 와, 그렇습니다.
이것이 말컹입니다.
이렇게 경남이 강합니다. 이렇게 강합니다.
정원진의 코너킥 올려줍니다. 헤더 골!
오, 골! 골입니다!
역전골!
골!
이제는 경남이 앞서갑니다.
골입니다! 우주성! 우주성입니다! 우주성!
중요한 순간 우주성이 이제는 수비에서가 아닌 공격에서 골로서 화답합니다. 공격에 결국은 시발점이 되어줘야만 하는 황인범인데요.
네, 이제는 전방에 있는 공격진들 간의 스위칭이 자주 나오지는 않을 듯하니까요. 오, 좋아요.
네, 헤더로 볼을 돌려줬습니다.
말컹입니다. 네.
말컹이에요. 수비 숫자는 넷.
오, 와, 말컹!
말컹 골! 두 경기 연속 멀티골 말컹!
<laughs> 그리고 원정골까지 장식합니다. 말컹의 정말 예사롭지 않았던 킥력이 이 골 장면에서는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브루노 선수도 오늘 경기 두 개의 어시스트, 또 말컹과 합작품을 만들어내면서 둘만의 celebration을 한 차례 가동을 해봤고요. 부상으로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다는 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크리스찬입니다.
밀어줬습니다. 크리찬, 크리찬!
그리고 와, 네.
골대 살짝 벗어납니다.
자, 크리스찬에게 기대했던 상황이 일단 한 차례 발생했네요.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KEB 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26라운드 결국은 경남이 대전에게 4대2 역전승을 거머쥐었습니다.